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처럼 하얀 별을 닮은 꽃들이 올망졸망 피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화면을 찍고 있는데요. 이 화면 속의 꽃을 보면서 아, 이게 어떤 꽃이다 라고 딱 맞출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지 좀 궁금해집니다. <laughs> 제가 너무 기분이 좋고 흥분을 해가지고 사실은 어제 이 하산길에 이 장면을 찍었었는데요. 이 하산길에 이제 해가 저물어가는 과정에서 이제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이 휴대폰이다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ISO를 감도를 막 밝혔다 어둡게 했다 조정을 하면서 화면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제가 나중에 봤더니. 그래서 오늘 이른 아침입니다. 그래서 일찍 올랐습니다. 산을. 좀 흥분되기도 하고요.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아직 정답 아시는 분 별로 없으시죠? <laughs> 이 꽃이 매화꽃입니다. 매화꽃. 지금 저물어가는 가을에 무슨 매화꽃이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요. 이 꽃은 물매화라고 합니다. 물매화. 잘 안 잡히네요. 물매화라고 합니다. 습지 식물이고요. 제가 좀 이게 잘 안 맞아가지고 습지 식물이기도 하고 그래서 흔히 볼 수 없는 꽃입니다. 사실은 제가 내일 산으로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 길에 제가 이 친구들이 많이 자라는 곳을 알거든요. 제천 쪽에 이제 수산면이라는 곳인데 그쪽에 이 친구들 군락지가 있어서 지금 가을에 정말 예쁜 꽃을 뭘 보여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이 꽃을 좀 촬영을 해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내일 일찍 출발해서 이제 제천을 들려서 서울을 올라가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만은 어제 하산길에 차로 언뜻 스치면서 보니까 뭐 산 중턱에 송알송알 무슨 꽃이 있더라고요. 근데 많이 낯이 익어서 제가 차를 세우고 올라와 봤더니 이 친구들이 이렇게 군락으로 자라고 있더라고요. 군락지가 정말요 보기가 어렵습니다. 실제로 야생화 애호가들께서 아마 실제로 이 물매화라는 모델을 야생에서 보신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으로 제가 생각을 하는데요. 야생화 전시회장 가면 이 친구는 아주 단골이죠. 거의 분경에 이 친구가 모델이 안 된 소재가 별로 없습니다. 돌에다 이제 이끼만 이렇게 대충 올려서 물만 주면 잘 활착이 되고 잘 살거든요. 습지 식물이기 때문에. 하지만 야생에서 이렇게 군락지를 만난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께서는 야생화 그 매니아들께서는 개날이다 <laughs> 이 정도로 생각하셔도 될 만큼 귀한 친구들입니다.
이 물매화는 이제 꽃대가 하나고요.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꽃대가 하나고요. 나오죠? 꽃대가 하나고요. 쭉. 제가 엉뚱한 모델을 잡고 있었네요. 보이시죠? 얍. 아유, 한 손으로 잡고 있으니까 초점 맞추기가 좀 힘드네. 지금 여기가 밤나무가 많이 있어가지고 마음대로 무릎을 꿇을 수가 없습니다. 막 밤가시가 엄청 많습니다. 아, 또 죄송합니다. 가시라고 했네요. <laughs> 가시가 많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녹제TV는 한글 표준어학회 표준어를 준수합니다. 가만있어, 어떤 모델이었죠? 요 모델이네요. 초점도 잘 맞았죠? 예. 지금 이제 보시면은 요 꽃대가 하나에 여기 보시면 잎도 하나입니다. 잎도 이렇게 잎자루 중간 부분에서 이렇게 잎이 나와서, 아, 하필이면 또 안 예쁜 <laughs> 잎을 골랐네요. 이쁜 대로 골라가겠습니다. 자, 이쪽 왔습니다. 잎이 이렇게 꽃대에 밑에 자루에 하나가 있고요. 없습니다, 이제. <laughs> 이게 다입니다. 아, 여기 보니까 작은 개체들이 엄청나게 막 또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아이고, 이 자생지가 너무 좋네요. 야생화 매니아들께서는 아마 이런 군락지 한번 보는 게 정말 뭐 소원이라 할 정도로 이 정도로 정말 귀한 친구들인데요. 이 친구들은 이제 물매화라고 이제 저희가 흔히 알고 있습니다만은 다른 이름으로는 풀매화, 또 물매화풀, 매화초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. 여튼 그 산지의 습지에서 자라는 이 습지 식물이고요. 정말 요 내륙 지방 아주 깊은 산이나 이런 데 몇 군데를 제외하고는 흔히 볼 수가 없는 곳입니다. 자생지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여튼 요 한방에서도 이용하는 그 방안이 있는데요. 한방에서는 매화초라고 해서 이 식물 전체를 이제 그 채취해서 말려 가지고 약재로 쓰는데요. 종기와 급성 간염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아마 그 염증을 삭히는 작용이 아주 탁월한 그런 약초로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뭐 이 정도 되는 식물을 약재로 한다고 <laughs> 뽑아가서 뭐 약으로 한다는 건 참 뭐 좀 그렇고요. 뭐 모르겠습니다. 예전에 지금처럼 뭐 매니아들이 많지 않고 이 양방이 없이 한방에 의존하던 시절에는 아마 이런 이제 풀들을 채취해서 약으로 썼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 시대에는 지금 이런 정도의 귀한 개체를 약으로 쓴다는 건 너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.
예, 유사종으로는 이제 애기 물매화가 있는데요. 수년 전에 제주도에 계시는 회원께서 제가 카페 운영할 때 이제 카페 자료를, 사진을 한번 보내주신 적이 있는데, 그때 그 물매화 사진을 보면은 조금 작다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제 그 한라산 중턱에 자라는 애기 물매화란 친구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유사종으로는 이제 이 친구 말고 애기 물매화라는 품종이 있고요. 참 초점이 제가 잘 맞추려고 하는데도 잘 안 맞네요. 얘보다 좀 덩치가 작은 것 같습니다. 꽃잎도 좀 작고요. 여튼 지금 저와 같이 전에 야생화를 많이 이제 그 카페를 운영하시면서 사진을 촬영을 다니시던 안동에 사시는 분이죠. 청기의 이주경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요. 그분이 저한테 이제 또 좋은 자료를 많이 보내주셨는데, 그분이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은 이 물매화의 수술 부분, 이 수술이 5개인데요. 제가 조금 더 확대를 하겠습니다. 모델이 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친구가 카메라 <laughs> 휴대폰 렌즈를 제가 잘 초점을 못 맞춥니다. 이렇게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. 이 친구 같은데요. 아, 잘 맞았죠? 이 친구 보면 이제 꽃잎이 5장이고요. 수술도 5개죠. 근데 이 5개 안쪽에 이제 수술 안쪽 부분에 요 파란 부분 있지 않습니까? 이 부분이 빨갛게 립스틱을 바른 것처럼 그렇게 빨갛게 돼 있는 그 개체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정말 그 고혹적으로 보였었는데요. 아직까지 저는 그렇게 루즈를 바른 그 친구는 만나지 <laughs> 못했습니다. 아, 그분 그 청계 이주경 선생께서는 이제 그 군락지에 가셔가지고 그 사진을 촬영을 해 오셨다는데 너무 부럽더라고요. 근데 여튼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친구를 만난 것만 해도 너무 그 황홀할 정도로, 그 정도로 좀 어제 기분이 좋고 벅찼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 뒤에 이슬도 지금 나옵니다만은, 아이고, 콧물이 막 나오네. 이른 아침이라. 제가 이른 아침에 이렇게 서둘러서 이 친구들 보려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여튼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아주 정말 좋은 영상을 오늘 보고 계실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네요. 이제 설명은 뭐 다 드린 것 같고요. 이것을 혹시 또 사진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지 몰라서 스크린샷을 해갈 수 있도록 제가 스크린샷을 위한 황금 분할 구도로 이렇게 잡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요 상태에서 조금 더 확대할까요? 아, 이슬도 뒤에 있어서 좋네요. 자, 3분의 1 지점 황금 분할 구도로 제가 지금 잡고 있습니다. 스크린샷을 원하시는 부분은 지금 이 상태로 스크린샷을 딱 누르시면 녹제TV에서 가져간 사진은 무료입니다.
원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황홀해서 지금 제가 이거 떼지를 못하고 있는데요. 다시 한 번 더 쭉 이렇게 조금 쭉 축소를 해서 자생지 군락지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, 자, 이 친구들이 정말 잘 살아서 더 많이 번식을 해가지고 이 비탈 가득 하얀, 아이고 아이고 넘어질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 비탈 가득 하얀 별무늬 같은 그런 풍경이 연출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물매화, 매화초, 물매화였습니다. 민달팽이 두 마리가 서로 사랑을 하였습니다. 더 이상은 쓸 말이 없습니다. 이 말을 제가 <laughs> 금방 지어낸 말이 아니고요. 프랑스 시인 장콕도라는 시인이 있습니다. 장콕도라는 시인이 쓴 시 중에 비둘기라는 시가 있습니다. 비둘기. 비둘기인가요? 사랑인가? 제목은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그 시가 어떤 내용이냐 하면 제가 이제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. 두 마리의 비둘기가 서로 열렬히 사랑하였습니다. 더 이상은 쓸 말이 없습니다. 시가 이게 답니다. <laughs> 아주 오래전에 읽었던 시라 이제 너무 또 짧아서 제가 짧아서 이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은요. 두 마리 달팽이가 서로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은 할 말이 없습니다. 방해되지 않게 그냥 지나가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두 마리가 아닌 것 같은데요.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 같습니다. 네 마리. 네 마리가 한꺼번에 엉켜 있네요. 네 마리가 한데 엉켜 있는 것 같은데요. 이런 장면은 또 저도 처음 봅니다. 두 마리가 엉켜 있는 모습은 봤는데 네 마리가 이렇게 엉켜서, 야, 이거 재밌는데요. 달팽이도, 아니, 달팽이는 자웅동체는 아니죠. 지렁이가 자웅동체죠. 하여튼 열렬히 사랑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.